자, 5학년 2학기 사회 첫 시간입니다. 5학년 2학기 사회는 모두 역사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교과서를 펴서 진도를 나가면 너무 지겹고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역사 수업 첫 시간이라고 세 가지 활동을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역사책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두 번째는 역사 유물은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마지막으로 역사 시대의 길이를 비교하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공책 필기하는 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선생님과 함께 역사 수업을 할 때 공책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공책 필기하는 법을 꼭 배워 놓을 수 있도록 하세요. 먼저 공책 왼쪽에서 3cm 정도 떨어지도록 세로로 밑줄을 긋습니다. 미리 공책에 밑줄을 다 그어 놓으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공책 윗부분은 단원명, 날짜, 그 다음에 오늘 배울 주제를 적는 칸이고요. 공책 오른쪽 가운데 쪽은 배운 내용을 정리하거나 선생님 질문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적는 칸인데 수업 시간에 가장 많이 활용하는 부분입니다. 왼쪽 부분은 수업 후에 하는 활동인데요. 오른쪽에 필기를 많이 했잖아요. 이 필기에 있는 내용을 보고 왼쪽에 배운 내용을 한 단어로 요약해서 키워드를 적으면 돼요. 마지막으로 아랫부분은 이 부분 역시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하는 활동인데요. 오늘 수업으로 배운 알게 된 점을 간단하게 한두 문장으로 정리를 하세요. 자, 이러한 노트 필기법을 코넬식 노트법이라고 하는데 꼭 기억해 두셨다가 수업 시간마다 필기를 잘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는데 먼저 다음 이야기를 듣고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석이는 회장입니다. 모범생이고 인기도 많습니다. 호동이는 장난꾸러기에다 선생님께 혼나기 일쑤입니다. 점심시간에 재석이는 과학상상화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거의 다 완성해 갈 때쯤 호동이가 재석이 책상을 모르고 건드렸습니다. 재석이는 검정선을 쫙 그어 그림을 망쳤습니다. 호동이는 얼른 사과하며 휴지를 가지러 가려고 했습니다.
화가 난 재석이는 붓을 손에 든 채 호동이를 밀쳤습니다. 그 바람에 호동이 옷에 물감이 묻었어요. 호동이도 화가 나 재석이를 밀쳤고 서로 엉겨붙어 싸웠습니다. 주변의 친구들은 호동이와 재석이를 말려서 다행히 싸움은 커지지 않았습니다. 재석이 입술에서 피가 흘렀고 호동이 팔도 멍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재석이 입술에 피를 보고 호동이가 시비를 걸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운동장에서 돌아온 아이들이 재석이에게 상황을 물어보았고 목격한 친구들이 설명을 해줍니다. 선생님은 두 사람을 불러 다툰 이유를 물어보지만 둘 다 억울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다른 목격자들을 불러 다시 물어보니 대부분 호동이가 먼저 때렸다고만 합니다. 결국 호동이가 모두 잘못한 사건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다 봤습니다. 호동이가 책상을 건드렸지만 영철이가 호동이를 밀어서 부딪힌 것이고 재석이가 먼저 호동이 옷에 물감으로 그어버린 것을. 하지만 모두들 호동이 티셔츠에 물감 자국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나도 재석이와 친하게 지내고 싶기 때문에 가만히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활동, 역사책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입니다. 이야기 잘 들어보셨죠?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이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역사책이 어떻게 쓰여지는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한번 보세요. 방금 얼마 전에 사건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에 따라 사실이 될 수 있어요. 하물며 역사책은 어때요? 아주 옛날에 쓰여진 책이죠. 아주 옛날에 쓰여진 책이니까 당연히 모든 사실을 다 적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적는 사람에 따라서 자기가 쓰기 싫은 내용을 과연 썼을까요? 자기가 쓰고 싶은 내용만 다 쓰지 않았을까요? 역사는 이기는 자의 역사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싸움에 이긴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역사책에 기록을 하고요. 망한 나라 사람은 나쁜 사람으로 역사에 기록이 많이 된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망한 나라 사람이 나쁜 사람이고 싸움에 이긴 사람이 좋은 사람이란 뜻은 아니고요. 싸움에 이긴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역사책에 좋게 표현하고 그 전에 있었던 역사책, 자기한테 불리하게 쓰여진 역사책들은 아마 불태워버리거나 없애버리고 그 전에 자신과 싸웠던, 자신에게 패배했던 사람들을 나쁘게 표현하여 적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래야만 자신이 돋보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염두에 두고 역사를 공부해야 됩니다.
교과서도 마찬가지예요. 100% 사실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 학자들이 합의했는 결과입니다. 하지만 100% 사실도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 그거는 기억해 두시고요. 역사책에 있는 내용은 다 100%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너무 해석할 거 많고요. 우리가 배우는 초등학교 수준의 역사책에는 대부분의 사실들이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의문을 가지고 해석하려는 태도를 항상 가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배운 내용을 공책에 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 위에 단원명을 적고요. 1. 나라의 등장과 발전. 다음 칸에는 날짜와 오늘 배울 수업 주제인 역사 수업 첫 시간이라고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방금 들은 이야기를 통해서 역사책은 어떻게 쓰여졌을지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한번 써볼 수 있도록 합니다. 역사책은 과거의 모든 일을 쓴 것이 아니라 이긴 사람들이 유리하게 쓴 결과가 기록된 것이다 라고 선생님은 써보았어요. 어때요? 여러분들이 썼는 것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1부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잠시 쉬었다가 곧이어 2부 수업에서 만나도록 해요.